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중앙교육센터 대표 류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중앙교육센터는 어떤 걸 하는 곳인가요?
네, 어, 한국중앙교육센터는 그 에니어그램 전문 교육기관으로 특화가 되어 있는데요. 어, 모든 그 기업인들, 그 다음에 성인 학습자들이 어, 평생 학습을 즐길 수 있는 토탈 교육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나를 알게 하는 그런, 나를 알아차리는 그런 학교 같은 거예요.
나를 안다. 나를 안다라는 건 어떤 거예요?
예. 어, 굉장히 아주 심오한 질문을 하셨는데, 어, 사실 모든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나왔기 때문에 그 나로부터 시작이 아니라 환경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그냥 시작인 줄 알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하는 것이 뭐냐면은 그 Who am I? 아, 나 누구지? 왜 나로부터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내, 내가 도대체 어디가 있는지 모르는 거죠. 그런 나를 에, 이제 찾는 건데, 어, 나를 찾으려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시작해 봐야 되는 거죠.
교수님은 그러면 처음부터 나를 이렇게 아셨어요?
음.
아니면 어떤, 원래 어떻게 사셨어요? 알겠죠?
<laughs> 예. 저는 정말 저를 어, 안다고 생각했는데, 예, 전혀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의 그냥 그 껍데기만 알고 있었던 것 같은 이제 이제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공부하면서부터 그걸 이제 알게 됐어요. 처음 그 에니어그램 입문하게 된 동기가 그 대학원 수업 때였어요. 이제 석사과정 때인데, 어, 에니어그램 유형 어, 인물에 대해서 이제 분석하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인물을 발표하는 시간이었는데, 어, 그때 그 동기들하고 후배들이 저를 연구해서 발표를 하는 거예요. <laughs> 이제 대학원 수업 때인데 그 동기들이, 어, 저를 어, 막 흉내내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유형 인물로 그 분석했는데, 그 당시에는 뭐 스마트폰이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시기도 아닌데 저를 가만히 있는 모습들 막 이런 것들 막 촬영을 해가지고 저는 정말 황당했죠. 근데 이제 이런 얘기들 해요. 저의 어떤 목소리, 아, 그리고 이제 어떤 제스처, 그리고 뭐 막 <laughs> 웃음소리, 막 이런 것들을 막 흉내내고 막 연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정말 독특한 사람인가? 어, 내가 정말 이상한 사람인가? 좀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나를 제대로 인식하는 하나의 계기가 됐다고 할까요? 그래서 그전에는 그냥 저를 제대로 바라본 게 아니고 겉모습만 봤다면, 어, 내가 이런 목소리를 해, 내가 이런 제스처를 해, 내가 이런 행동을 해, 내가 이런 뉘앙스야, 뭐 이런 내면의 어떤 내 모습을 아주 객관적으로 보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그 그, 그때 지도 교수님한테 제가 여쭤봤어요. 아, 교수님, 저 정말 이상한 사람인가요? <laughs> 그렇게 이때 저의 인생을 바꿔주는 어떤 그, 어, 스승님의 어떤 그 말이 정말 아주 와닿았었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유 선생님, 선생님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원래 그렇게 태어났어요. 라고 말해 주더라고요. 어, 저는 그때 뭐랄까 가슴이 <laughs> 뭉클하면서 어, 막 이렇게 막 벅차오르는 게 슬픔을 딱 봤어요. 왜냐면 그동안 제가 살아오면서 항상 뭔가 우울함과 그리고 고독, 슬픔, 그리고 늘 이렇게 여럿이 있는 가운데서도 항상 이렇게 혼자 있는 듯한 외로움 같은 게, 그리고 이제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면서도 그런 것들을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한 번도 열심히 살아왔죠. 예, 주어진 대로 열심히 살아왔죠. 근데 그 슬픔을 만나고 나서 정말 그로부터 그냥 이박 삼일을 울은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울었어요. 거의 그 시, 미친 사람처럼 울고 다녔어요. 내면의 그 소리를 태어나서 처음 들은 거예요. 나의 슬픈 감정을 처음 느낀 거죠. 그래서 그때 그렇게 뭔가 해소되는 느낌? 나를 봤다라는 그런 이제 알아차림이 이제 딱 일어나고 나서부터 이게 뭐지? 에니어그램이 뭐지? 그때부터 막 이 에니어그램을 막 음, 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에게 처음 가르쳐준 음, 우리 스승님 뿐만이 아니라 에니어그램과 관련된 사람들을 막 찾아가서 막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laughs> 그렇게 시작해서 지금까지 <laughs> 아, 뭐 십여 년의 시간이 <laughs> 지났네요.
원래 석사 과정은 어떤 거를 하셨어요?
제가 이제 그, 어, 회사에서 그, 어, 교육 담당관을 맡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평생 교육 관련 일을 하기 위해서 평생 경영론을 배우러 갔었어요. 그래서 평생, 그 당시에 이제 뭐 정부에서 평생 교육을 이렇게 밀어주고 그런 이제 체제들이 있었거든요. 정책들이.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 어, Lifelong Education, 그래서 평생 교육을 공부하러 갔다가 교양 과목으로 하는 에니어그램을 만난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 교양 과목을 신청을 안 했다면 <laughs> 글쎄 지금도 아마 그냥 교육하고 있었을 거예요. 예.
에니어그램을 만나기 전과 후가 좀 어떻게 달라지신 게 있어요? 내면적으로 혹은 이렇게 바깥의 어떤 성과들 이런 거를 구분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 어, 좋은 질문이면서도 좀 약간 쑥스러운 질문인데 <laughs> 그거는 이제 사실은 저만 아는 거니까. 어, 그런데 재밌는 거는 사실은 시간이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서 저만 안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주위 사람이 다 알더라고요. 에니어그램을 알기 전에 가장 힘들었던 거는, 어, 제 삶의 어떤 그런 그 회오리 치는 듯한 감정의 어떤 그런 태풍의 눈에서 살았어요. 한마디로. <laughs> 모든 것들에 대한 그, 어, 오해와 그리고 뭐 착각? <laughs> 뭐 그런 것들이 심했죠. 아주 굉장히 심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음, 그런 거죠. 저 사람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은데 <laughs> 저는 오해하는 거죠. 저의 어떤 그런 그 시나리오가 <laughs> 막 이렇게. 그 나중에 이제 그런 걸 알게 되면은 지금은 용기가 나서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됐지만 그 당시에는 물어볼 용기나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그냥 제가 회피해버리기만 했었거든요.
예.
그렇죠. 네, 뭐 대소설을 쓰는 거죠. 아, 베스트 셀러 이렇게 만들 만큼 뭐 장문의 그 소설 쓰죠. 그러니까 그 고통이 굉장히 심했죠. 특히 예, 뭐 저는 일은, 일은 열심히 했고 일의 성과 정도는 뭐 머리가 나쁘진 않은가 봐요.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뭐 대기업을 나왔고 그래서 이제 했지만 사람들과의 관계가 많이 힘들었어요. 항상 그 이 감정 속에 사람들을 이렇게 두고 있으니까 뭐랄까 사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거, 그게 되게 힘들었죠. 그런데 이제 그 에니어그램을 이제 만나고 나서 내 안에 어떤 이제 그 reflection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계속 커넥션 되고, 어, 에니어그램을 만나면은 계속해서 내 가슴에 이렇게 에, 무엇인가 아주 뜨겁고 아주 벅찬 이런 것들이 계속 나를 터치해요. 그 터치하는 그, 어, 그 웨이브에 밀려가지고 이제 점차 점차 이제 어, 체인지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가장 큰 변화는 어떤 내, 내 어떤 감정의 그 회오리 바람 속에 <laughs> 있었던 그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된 거죠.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면은 그 밖에 나와서 제가 저를 이제 그 딱 이렇게 아주 굉장히 어, 어, 객관적으로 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어머, 내가 저랬단 말이야? 어머, 내가? <laughs> 그러면서 그, 그 에니어그램에서 용어가 이제 에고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그 욕망이나 여러 가지 고착, 모든 그런 허영과 시기, 이런 감정이 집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이제 그 에고의 그 노예가 돼가지고 껍질처럼 제가 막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딱 봐요. 그 실존주의 그 철학자인 그 장폴 드 샤르트르라는 사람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우리 인간의 어떤 그런 모습을 딱 보는 순간, 기존의 중세사회는 굉장히 인간을 아름답게 포장하는 그런 식이었잖아요. 예, 뭐 신을 숭배하고 이런 식이었는데 그 실존주의 학파가 딱 나오면서 어떻게 있는 그대로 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그 샤르트르가 한 말이 정말 기억이 나는데 얘기하는 거죠. 인간의 내면을 딱 들여다본 순간 딱 두 가지 그 사람이 시로 얘기했어요. 아마 에니어그램 예술가 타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시를 지었는데 그 시 제목이 뭔지 아세요? 구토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내면을 딱 들여다본 순간 너무 어둡고 이 정말 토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추악한 그런 내면을 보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뭐 이렇게 정반합이 있듯이 뭐 난리도 아니었죠. 그렇지만 현실을 제대로 보기 시작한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내면의 객관적인 나와 마주하는 시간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변화된 거는 제가 그 에고에 이렇게 휘둘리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딜 가도 어, <laughs> 지금 얘기하지만 그렇게 오해를 많이 이제 하지 않아요. <laughs> 오해하지 않고, 어, 그리고 어, 뭐랄까, 사람들을 이렇게 포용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 그럴까요? 내 안에 이런 공간이 생긴 거죠. 그, 그전에는 그냥 빽빽하게 일, 뭐, 내 감정, 사람, 그다음에 해야, 뭐 이런 걸로 막 가득 찼고, 내 공상, <laughs> 막 이렇게 판타지 이런 걸로 막 채워놨다면, 지금은 사실은 그게 내 모습이니까 아주 없어진 건 아니에요. 이만큼 있는데 내 공간이 요만큼 생겼어요. 그게 아주 <laughs> 놀라운 어떤 변화죠.
예를 들면 오해한다는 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대사로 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떤 게 있어요?
음, 그 사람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우리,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우리 집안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건데, 뭐 저를 공격하듯이, 나란 사람을 아예 공격하듯이 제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뭐, 어, 거기는 그렇고 그래. 그러면, 어머, 내가 그렇고 그런 사람이야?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사람은 그렇고 그래라는 현상을 본 거거든요. 근데 그 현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가, 어, 그러니까는 정경과 배경을 <laughs> 이게 그, 어, 뭐랄까, 오버랩 시켜버려갖고 완전히 이게 뭉뚱그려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오해가 굉장히 심했죠. 그리고, 어, 전혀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그 사람이 한 어떤 행동이나 감정적인 어떤 그런 어, 스트로크를 가지고 전부 나를 향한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나를 정말 싫어하나 봐. <laughs> 어머, 나를 그렇게 생각했어? 그러면서 절대 그 사람 안 봐. <laughs> 그리고 심지어는 그 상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만날 때, 그 다음 만날 때까지 그 감정의 고리가 계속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내 인생에서 그 사람은 아예 <laughs> delete 되는 거죠. 근데 차라리 delete 하면은 아주 시원하죠. 그렇지 않거든. 계속 감정이라는 거는 우리 온몸에 그, 어, 혈관계하고 관련이 있어요. 피를 통해서 막 순환하듯이 그 온몸을 타고 다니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계속 감정이 이게 아까 그 회오리 이, 이 바람처럼 그 안에 있는 게 딱 맞는 표현이에요.